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 즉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이 본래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꿈속에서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아시아에서 배를 타고 유럽 대륙으로 건너가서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에 도착해서 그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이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끊임없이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 소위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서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을 가장 잘 말해주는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입니다. 당시 바울은 <clears throat> 감옥에 갇혀서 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재판 결과에 따라서 사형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쁘게 살았고, 그리고 자기를 걱정하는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기뻐하며 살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며 빌립보서를 묵상하는 우리들도 이 빌립보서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의 성도에게 인사하고 또 감사하는 말입니다. 1절과 2절은 인사하는 말입니다. 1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이 구절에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편지를 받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가 이제 편지를 보냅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를 가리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이라는 구절이 중요한데요. 이 구절은 이제 소위 성도의 이중 주소를 말합니다. 성도에게는 두 가지 주소가 있습니다. 첫째 주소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삽니다. 빌립보에서 사는 성도들이나 감옥에 있는 바울이나 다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삽니다. 이렇게 성도들의 1차 주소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는 예수님 안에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뻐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기뻐하라고 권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확신하면 언제 어디서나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두 번째 주소는 이제 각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곳입니다. 빌립보 성도의 2차 주소는 바로 빌립보이고 바울의 2차 주소는 감옥입니다. 그 2차 주소는 바로 성도들의 일터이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수행하는 장소입니다. 1절 하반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과 집사들에게 편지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에서 감독들은 이제 교회의 지도자들을 가리키고 집사들은 그 지도자들을 보조하고 나중에는 지도자가 될 사람들입니다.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에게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도하면서 편지를 시작합니다. 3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과거 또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3절부터 6절 말씀은 빌립보 교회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이고, 이제 그 이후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은 빌립보 교회의 현재와 미래를 생각하며 하는 감사입니다. 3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2절에 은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반면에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그 은혜에 대한 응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은혜 받은 성도의 행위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였습니다. 바울은 또한 빌립보에 있는 교회 때문에 기뻐합니다. 4절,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기뻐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바울에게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로 인한 기쁨, 그 기쁨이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근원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5절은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이유입니다. 5절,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기뻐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빌립보 교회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사도행전 16장의 빌립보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한 그날 루디아라는 여성을 만났고 그 루디아라는 사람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도착한 날부터 빌립보의 성도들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이렇게 바울과 빌립보 교회 사람들 사이에 바로 이 복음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중심으로 만나서 복음을 위해서 함께 일함으로 둘 사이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바울이 가장 믿고 가장 의지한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예를 들어 바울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후원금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스스로 일해서 선교비를 조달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 주는 후원금만큼은 기쁘게 받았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자신을 돕는 일을 바울 자신을 위한 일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일로 여겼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복음의 동역자들 덕분에 늘 감사하고 기쁘게 살았습니다. 이 구절에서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한다라는 말씀은, 그 말씀에서 참여한다라는 구절은 교제한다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복음을 위해서 서로 교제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교제한다는 것은 서로 나눈다, 서로 주고받는다는 뜻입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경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면에서 함께 나누며 복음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교제는 부담이 없는 교제가 아니고 모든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였습니다. 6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바울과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 일, 착한 일, 그것은 또 복음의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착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완성될 것이다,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 안에서 당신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과 또한 우리 봉원교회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미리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을 계획하시고 또 그 계획을 다 이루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과 또 우리 봉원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들을 하나하나 다 이루고 계시고 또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다 완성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믿었기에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기에 우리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과 소망을 품고 항상 기뻐하고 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 안에서 살게 하시고 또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각 사람과 봉원교회를 통해서 마침내 그 일을 다 이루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 각 사람의 인생도 아름답게 완성될 것입니다. 이 귀한 소망을 품고 언제 어디서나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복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셔서 복음을 위해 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모든 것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며 복음을 위해 더욱 헌신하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운 일들 잘 감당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